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5년 차였던 30대 여자입니다. 우선 제 사연을 들려드리기에 앞서 정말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왜 시가 사람들은 며느리 것을 자신들의 것으로 아는 겁니까? 제가 만일 남편의 것을 내 것으로 알고, 그리고 저희 친정에서 남편의 것에 대해 간섭을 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참견을 한다면 그게 허용이 될까요? 물론 가끔 시가재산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며느리들 사연 있긴 하지만 그건 극소수에 불과하고 거의 다들 며느리들의 재산 가지고 마치 자기들 것인 거 마냥 이리 해라 저리 해라 하는데 정말 꼴불견인 것 같습니다. 결혼하고 친정 부모님이 제게 재산 정리를 좀 해주셨어요. 사실 그때 홧김에 하신 거 맞긴 해요. 왜냐면 오빠 부부하고 크게 일이 생겨서 절연을 한 상태였었거든요. 모든 가정들 사정 들여다보면 다들 한 가지씩 문제점을 안고 사는 것 같긴 한데 저희 집도 마찬가지였었습니다. 동생인 제가 봐도 오빠와 새언니의 문제점은 회생 불가능이긴 했었거든요. 퍼줘도 또 퍼줘도 그냥 안주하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 딱 그런 사람들이었거든요. 하물며 나중에 저에게까지 그 더러운 손을 뻗더라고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첫 직장을 얻었을 때 새언니가 제게 전화를 해서 그러는 겁니다. 딱 3달만 있다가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는 게 어떠하겠느냐고요. 사회초년생이었던 저는 왜 그런 걸 해야 하는지도 몰랐고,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이라는 어감 자체가 사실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은행권에 그런 걸 만들 정도로 돈이 필요한 사람도 아니고, 하물며 저는 신용카드도 정말 늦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땐 정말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신용카드도 빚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마이너스 통장이라? 손에 대서는 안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거절을 하니까 새언니가 그러더라고요. 아가씨, 신용도라는 건 좀 빌려야 하는 거예요. 신용도 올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이 뭔 줄 알아요? 바로 은행권에 대출을 받는 거예요. 대출을 받은 다음에 꼬박꼬박 갚아야 하지만 신용도를 쌓을 수 있는 거예요. 아가씨처럼 현금 위주로 사용하고 빚내지 않는 사람은 곧 죽어도 신용도 쌓을 수 없어요. 나중에 정말 아가씨가 돈이 필요해서 은행권에 대출을 받아야 할 때 신용도 좋지 못해 대출 못 받는 그런 상황 오면 어쩌려고 빚을 안 내려고 해요? 마이너스 통장 개설해서 저희 돈 좀 빌려주세요. 저희가 이자는 꼬박꼬박 갚을게요. 우리는 필요한 돈 써서 좋고 아가씨는 마이너스 통장 개설 뒤 잘 갚으니까 신용도 올라가서 좋고 일석이조잖아요. 안 그래요?
그래요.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빚을 내고 제대로 갚고 하면 신용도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 이제는 알아요. 그런데 사회 초년생인 제게 빚을 내라고 권유를 하는 건 그건 새언니로서 할 짓은 아니잖아요. 엄마 아빠가 퍼주다 퍼주다 안 되니까 결국엔 제게 도움을 요청한 거였는데 그때 정말 저도 너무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저렇게 되는구나 싶기도 했고요. 암튼 매일 돈 문제를 가지고 골치를 썩였던 오빠와 새언니는 결국 친정 부모님이 더 이상 돈을 해주지 않자 발길을 끊게 되었고 우리 이제 보지 맙시다 라고 선언을 한 건 아니었지만 절연 상태처럼 되어버렸죠. 명절 때도 오지 않았고 어버이날 때도 오지 않았고 1년에 딱 두 번 전화만 했었는데 바로 엄마 아빠 생신 때였었습니다. 당연히 제 결혼식에도 참석 안 했었죠. 마이너스 통장 개설 안 해준 동생인데 오겠습니까? 저는 저대로 오빠와 새언니에 대한 기억 지웠었고 부모님 또한 지웠었는데 그러다가 제가 결혼을 했을 때 그때 딱 한 번 오빠와 새언니가 집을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 제가 결혼을 한 장소를 가지고 문제를 삼았는데 제 결혼식에 참석을 하진 않았지만 당연히 청첩장은 보냈었죠. 모바일로. 그럼 어떤 곳에서 결혼하는지 다 알게 되고 딱 지역 보면 그 웨딩홀 가격 나오는 법이잖아요. 오빠와 새언니가 친정 부모님을 찾아온 이유는 따지기 위해서였습니다. 뭐 해줬냐고요. 그렇게 비싼 곳에서 결혼을 했는데 그럼 뭘 해준 거냐고. 저는 집이 어디며 혹시 집을 해준 거냐. 뭐 그런 걸 따지러 얼굴 비쳤었죠. 아, 정말 인간 말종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난리가 났었고 정말 그날 누구 하나 죽어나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 분위기였었고 그런 상황까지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친정 부모님 그 자리에서 오빠와 새 언니에게 절연 선언했고 이제 앞으로는 찾아오지도 전화도 하지 말라 하셨죠. 이제 진짜 자식으로 생각하지 않겠다고 하면서요. 오빠와 새언니도 부모님에게 거의 삿대질과 욕지거리를 하면서 저주를 퍼부었었습니다. 그렇게 아끼고 아끼다가 똥 되는 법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기억을 하는데 엄마 아빠는 기억을 못하더라고요. 분명 오빠와 새언니가 엄마 아빠한테 벼락 맞아 죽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저는 똑똑히 들었는데 기억을 못하시는 건지 아니면 기억을 안 하고 싶은 건지. 이런 비극적인 스토리가 있는 집안이 바로 저희 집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인연을 끊어버렸고 엄마 아빠는 홧김에 제게 엄마 아빠의 재산을 물려주셨고요. 이미 오빠와 새언니가 빼먹을 대로 빼먹어서 그렇게 많이 남지도 않았었어요. 그냥 전향한 수도권의 집 한 채와 지방에 있는 구멍가게 하나 정도였었는데 그래도 뭐 엄마 아빠 입장에선 당신들 전 재산을 제게 미리 증여를 하신 거였죠. 홧김이든 아니든 가지고 있으면 부모로서 마음 약해지는 법이라고. 그럼 제게 주는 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으니 미리 주신다는 뜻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초부터 오빠와 새언니가 슬금슬금 부모님께 연락을 했고, 그리고 말에는 찾아오기까지 하더라고요. 잘못했다. 자기들의 생각이 짧았다. 돈이 필요해서 그러는 거 절대 아니다. 좀 달라진 모습을 보이는 것 같긴 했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 법이잖아요. 엄마 아빠는 그런 오빠와 새언니를 받아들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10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고작 몇 년 지났는데 그렇게 벼락 맞아 죽었으면 좋겠다고 저주를 퍼부었으면서 이제 와서 죄송하다고? 이제 와서 잘못한 것 같다고? 저는 오빠와 새언니의 부모가 아니었기에, 그리고 엄마 아빠가 오빠와 새언니로 인해 얼마나 고생했었는지 옆에서 다 지켜봤었기에 그들의 마음을 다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최대한 접점 만들지 않으려고 했었고 대면대면하게 지냈어요. 예전 어렸을 땐 그래도 오빠와 사이가 좋았던 것 같은데, 그런데 다시 나타난 오빠는 예전에 제가 알고 있던 오빠 같지가 않았습니다. 인간적으로 너무 실망을 했으니까 그래서 오빠와 새언니에 대한 정남이가 뚝 하고 떨어져 버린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엄마와 아빠는 오빠를 받아들였을지 몰라도 저는 받아들이지 않았었고, 그리고 저는 인간적으로 그들이 용서가 되질 않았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고개 숙이고 들어오면 자기들의 지난 과오들이 씻겨나가는 거라 생각하는 그 자체도 뻔뻔해 보였었고, 염치가 없다라는 말이 가벼울 정도로 거지 같은 인간들 같았거든요. 실제로 얼굴을 보면 두드러기가 올라오는 것 같았고, 엄마 아빠에게 다정하게 대하려고 하고 일부러 더 생각하는 척, 걱정하는 척 하는 거 보면 소름까지 돋았었고요. 그들의 행동이 진심이었다고 해도 저는 가식처럼 느껴졌었거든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부모잖아요. 저는 동생일 뿐이고. 엄마 아빠는 자식이니까 용서가 되는 것 같았습니다. 받아주었거든요. 그리고 지난날 엄마 아빠의 행동도 잘못이 있는 거라고 하면서 사과까지 했어요. 제가 좀 모난 성격일 수도 있는데 저는 좀 그랬어요. 엄마 아빠의 행동도 이해 안 되었고, 이제 와서 다시 잘 지내보자 하는 오빠와 새언니도 이해 안 되었었고요. 이건 제 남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보다 더 오빠와 새언니 흉을 봤었고, 부모에게 저리하는 자식은 없다고 진짜 이상한 사람들이고 양심 없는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욕을 했었죠. 내 오빠지만 욕먹는 거 당연하다 생각했고 저도 맞장구 쳤습니다. 가끔 도가 지나치는 말을 하기도 했었지만 오빠나 새언니는 욕먹어 싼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가뜩이나 머리 복잡한 상황인데, 그리고 짜증 잔뜩 나고 역겨워하는 상황이었는데 친정일로도 머리 지끈지끈한데 시가에서까지 제 머리를 아프게 하더라고요.
저는 다시 나타난 오빠와 새언니의 행동이 역겨웠고 가식적으로 느껴졌지만 남편과 시간은 좀 다른 뜻으로 그들을 거부하고 있었더라고요. 오빠와 새언니 일로 한창 제가 머리 아파하고 있을 때 저는 남편과 시어머니에게 뜬금없는 소리를 들어야만 했거든요. 왜 그날 저희 집에 모였었는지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식사를 했는지 뭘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암튼 그날 저녁 거실에 모여 있을 때 시어머니가 먼저 말문을 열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냥 이렇게 두고 보기만 할 거냐고요. 오빠와 새언니 이야기를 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들이 나타난 이유가 너무 의심스럽다는 겁니다. 왜 하필 지금이냐고. 지금 나타난 이유가 있을 거라고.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또다시 빼앗기는 그런 상황 될 수도 있으니 먼저 우리가 선수를 치자라고 하는 겁니다. 뭔 소리를 하는 거였을까요? 바로 제가 엄마 아빠에게 받은 재산 이야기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거 빼앗으려고 나타난 거라고요. 오빠와 새언니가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자식이라고 해도 원래 불쌍한 자식에게 더 마음 가는 법이라고. 지난날 좋지 않은 일들이 있었어도 분명히 지금 모습 보면 안쓰럽고 불쌍하고 해서 생각 달라질 수도 있는 거라고. 그러니 얼른 우리가 선수를 치자는 거예요. 그들이 빼앗지 못하도록요. 머리들이 그렇게 좋다며 어떤 수를 쓸지 몰라. 계속 그냥 이렇게 앉아있다간 당할 수도 있다. 그리고 사돈들도 지금은 거기까지 생각 안 할 수도 있지만 분명 마음 달라질 수도 있는 거야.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었으니 아직 마음 다 안 풀렸을 수도 있지만 마음 다 풀려버리면 너한테 요구할 수도 있다. 나눠 가지라고. 그래 자기야, 이건 진짜 우리가 잘 생각해야 할 것 같아. 나도 알지만 아마 자기가 가장 잘할 거야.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냥 이렇게 넋놓고 있다가는 우리 자기가 받은 거 다 빼앗길 수도 있어. 머리들이 좀 좋아. 지금 찾아온 것도 다 계획적인 거라고. 분명히 달라고 할 거야. 나눠달라고 할 거라고. 왜 자기한테만 주냐고 하면서 장모님 장인어른 구워 삶을 수도 있다고. 우리 그거 얼른 수를 쓰자. 어? 시어머니와 남편은 제가 받은 부모님의 재산을 빼앗기게 될까 봐서 그걸 두려워하고 있었던 거였고, 그래서 그들을 필사적으로 거부하고 있었던 거였습니다. 혹시나 하고 의심을 할 수도 있고 걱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마음 약해져서 제게 아쉬운 소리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제가 판단할 일 아닐까요? 나눠주든 손에 꼭 쥐고 있든 그건 제가 판단할 일이지 그들이 판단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제 재산이잖아요. 부부여서 공동재산이라고? 그럴 수도 있지만 어찌되었든 간에 주인은 저잖아요. 제가 알아서 하는 거지 주변에서. 게다가 가뜩이나 머리 아파 죽겠는데 가족 일로 짜증나 죽겠는데 남편과 시어머니까지 저러니까 참 짜증이 더 나더라고요.
그래, 얼른 그거 수를 쓰자. 예, 그거 다 나한테로 돌려놓자. 나한테 돌려놓으면 달란 말도 주란 말도 못할 거 아니야. 사돈들이 뭐라 하면 결혼했고 나는 이제 시댁 사람이니까 바로 시어머니에게 넘겼다. 그러니 그거 가지고 뭐라 말할 거면 내 손 진작에 떠났으니까 우리 시어머니랑 이야기를 하셔라 라고 나한테 돌리면 되잖아. 그럼 안전하게 우리 재산 지킬 수 있는 거다. 그거 나한테 줘야지만 빼앗기지 않지. 너가 가지고 있거나 우리 아들이 가지고 있으면 100% 빼앗긴다. 그러니 다 내 이름으로 돌려라. 내가 지키고 있을 테니까. 어디 감히 남의 집 재산을 탐을 내려고? 한번 거지 같은 것들은 영원히 거지 같은 것들이야. 그리고 한번 빌어먹던 것들은 영원히 빌어먹는 법이야. 지금 뜯어먹을 게 있으니까 온 거지. 괜히 왔겠니? 나한테 몽땅 다 돌려. 그래야 우리 재산 지킬 수 있어. 그 거지들한테서 지킬 수 있다고. 남편은 시어머니 말에 고개를 끄덕였고 게다가 효도 한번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시어머니 얘기예요. 제가 시어머니 것으로 돌려도 시어머니가 뭐 안 하시겠지만 그냥 이름으로만 돌려드려도 자식으로서 효도하는 것 같을 것 같다고 시어머니 말이 전적으로 옳으니 그렇게 하자라고 제게 그러는 겁니다. 아, 참네. 여기도 거지, 저기도 거지. 제 주변엔 거지밖에 없더라고요. 당연히 거절했죠. 그리고 크게 쏘아 붙였죠. 내가 내 핏줄하고도 연을 끊는 사람인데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사람들이랑 그렇게 못할 것 같냐고요. 당신들 말처럼 내 오빠가 내게 있는 재산을 노리고 나타났다면 당신들 또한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내 재산을 노리고 있는 거 아니냐고. 내 건 내가 지킬 줄 알고 내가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닌데 지금 당신들의 말을 들을 것 같냐고. 생각해 주는 척, 배려해 주는 척, 척척하는 사람들 때문에 가뜩이나 골 아픈데 또 골을 아프게 하는 거냐고 소리를 질렀네요. 효도하고 싶어? 효자가 되고 싶구나. 그럼 네 돈으로 해. 네가 벌어 네 엄마 이름으로 해주라고. 내 걸 가지고 이러지 말고. 그 효자 같은 소리 하네. 네가 지금 얼마나 병딱짓을 하는 건지는 알기는 하냐? 우리 오빠 세원이도 거지지만 만만치 않은데? 아니 왜 내 주변에 이렇게 거지들만 있지? 똑같은 것들이 어디서 비난을 하냐? 양심이 없다고? 야, 야부리 그만 털어. 인간적으로 너무 실망을 했기에 저는 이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빠와도 절연을 선택했는데 남편이라고 못하겠어요. 그리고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잖아요. 왜 내 걸? 지들 것처럼. 그리고 우리 재산? 왜 그게 니들 재산이야? 내 재산이지.
이혼하자 하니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너무하는 거래요. 그래서 좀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내가 니네 엄마 집 가지고 그걸 내 이름으로 돌려라. 혹은 그걸 팔아서 우리 부모님 노후 자금으로 쓰자. 우리 엄마 아빠 오빠네한테 다 뜯기고 홧김에 나한테 다 줬는데 니네 엄마 집 팔아서 우리 엄마 아빠 드리면서 효도하고 싶다라고 하면 너는 어떨 것 같냐고. 인간적으로 실망 넘어서서 정남이 떨어지지 않겠냐고. 비유가 좀 극단적이긴 한데 타이밍도 너무 거지 같았고 네 마인드도 네 엄마 마인드도 참 거지 같았던 거라고 했죠. 아무 말 못하고 그냥 울기만 하더라고요. 그게 좋은 방법인 줄 알았답니다. 이혼했죠. 그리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죠. 오빠와 새언니와는 여전히 대면대면하게 지냅니다. 영원히 그렇게 지낼 것 같고요. 좀 이제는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 새언니 일에도 손을 좀 떼려고요. 제가 아무리 고민을 하고 이해를 하려고 해도 어차피 안 되는 거니까 그냥 다 내려놓고 살 생각입니다. 신경 그만 쓰려고요. 어차피 다들 딴 마음 먹고 사는 것 같으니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